Today hot news and 인터뷰.
꼭 직, 직접적이지 않더라도 간접적으로 불쾌감이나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성폭력의 종류는 갈수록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를 구제할 수 있는 법적인 지원은 미비한 상황인데요. 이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한 특례법을 더불어민주당 부평구 갑의 이성만 국회의원이 발의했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함께 또 지역의 현안까지 함께 살펴보죠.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이성만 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우리 의원님은 참 여러 가지 법안을 많이 다수 발의하시기로 유명하신데요. <laughs> 최근에는 보니까 또 성폭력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하셨습니다. 이 핵심 내용을 보니까 뭐 직접적인 접촉이 없어도 처벌할 수 있게 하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요.
예, 예. 그 이제 직접적인 접촉뿐만 아니라 사실 이제 그동안의 법을 보면, 성폭력 특별법을 보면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 혐오감을 일으키는 말, 물건 등을 전화, 우편, 컴퓨터 등의 통신 매체를 통하는 경우에만, 통신 매체를 통하는 경우에만 처벌하도록 돼 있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음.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접촉 없이 좀 불쾌하게 물건을 옆에 두어도 옆에 두는 거는 처벌할 수가 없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저걸 보강해서 상대방의 주거, 직장, 학교, 그 밖에 일상적으로 생, 생활하는 장소에 두는 것조차도, 장소에 수치심을 일으킬 만한 물건을 두는 것조차도 처벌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겁니다.
아. 예. 네. 네. 일상적인 모든 공간에서 보호받을 수 있게.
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과, 과거에는 직접적인 접촉 또는 통신 매체를 통해서 성적 수치, 수치심을 유발해야 이제 성폭력 특별법에 두는데, 근데 이제 예를 들자면 그 성폭, 저 좀 성적 수치감을 느낄 만한 물건을 뭐 자기 물건에다 묻힌다든지 이래도 그거를 처벌할 수가 없었어요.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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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통신 매체가 아니니까. 그래서 주변에 그런 물건을 두는 것조차도 처벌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만들었습니다.
네. 네네. 네. 지금까지는 뭐 직접적인 해를 입어야 처벌이 가능했었는데 이제 피해자는 정신적인 고통 받았는데 뭐 처벌은 미약한 수준으로 끝난다. 이런 사건들의 사례도 많았다고요?
그 사례를 보면 이제 정확하게 이해가 되는데요.
네.
이제 그 피해자의 신발에, 이게 좀 공개적인 방송에서 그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신의 그 정액을 넣은 뒤 다시 신발장에 넣어뒀습니다.
네. 네.
신발장에.
아이고, 네.
그런데 이제 그게 문제가 됐어요.
네.
근데 처벌은 받았는데 그 처벌의 내용이 성폭력 특별법에서 처벌을 받은 게 아니라 물건을 훼손했다고 해서 재물 손괴, 손괴죄로 그 오십만 원의 벌금을 물리게 된 겁니다.
네. 네. 아.
또는 다수 여성들의 그 가방이나 옷주머니에 음.
네.
자신의 체액을 예? 체액이 담긴 피임기구를 이렇게 넣어둔 거예요.
네네. 아이고.
넣어두었는데 이제 이것도 똑같이 그 재물손괴죄만 적용을 한 겁니다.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사실은 자기의 물건, 자기의 그, 그 주변에다가 그, 그 어떤 성적 수치심을 느낄 만한 물건, 체액 이런 것들을 묻히거나 두면은 이 통신 매체보다도 더 강력하게 성적 수치심을 느끼거든요.
네. 음. 예.
그, 그걸 처벌해, 처벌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법원 판결 내용에서도 왜 그 성폭력 특별법에 처벌하지 않느냐라고 하니까 그 판사들의 답변이 법이 없다.
그렇죠. 네. 예. 네네.
법은 통신 매체를 통하는 경우에만 처벌하게 돼 있기 때문에 물건을 단순히 두는 것은 처벌의 대상이 아니다.
네. 네.
이렇게 판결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보완하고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대방의 주거, 직장, 학교, 그 밖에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장소에 두는 것도, 두는 것도 뭐, 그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는 이천만 원의 벌금에 처할 수 있도록 규정을 보강한 것입니다.
네. 네. 음. 네. 아, 그래요.
네.
그럼 그동안에 뭐 이렇게 막 끔찍한 성적인 수치심을 느낄 정도로 그런 물건을 가까이 두고 뭐 묻히고 이렇게 해도 그냥 재물 손괴죄만 됐던 거네요, 그동안은.
그리고 이제 이걸 유추해서요.
음.
유추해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이제 한때 좀 이렇게 좀 약간 문제가 됐었는데 여성이 마시는 커피에다가 뭐 설사약이나 최음제 등을 이제 가미한 경우에 이거를 이제 성범죄로 보지를 않았던 거예요.
네. 네. 어이구. 네.
성범죄를 보지 않고 신체에 위해를 한 것이다. 왜냐하면 통신 매체를 통한 것이 아니니까.
음.
또 직접적인 접촉을 한 것이 아니, 아니다 보니까 이거를 성범죄로 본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건강에 위해를 가했다고 해서 징역 삼 년을 선고한 겁니다.
네. 네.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떤 처벌의 한계가 좀 있었죠.
네. 음.
그래서 이것을, 이런 부분도 향후에는 어, 법을 보강함으로 인해서 성폭력 특별법에 의해서 처벌할 수 있는 근거가 된 겁니다.
네. 네. 그래요. 자, 이 개정안이 시행되면은 어, 처벌되는 것과 함께 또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실제 이런 그 문제들이 주변에서 비일비재하게 많이 일어났던 게 사실 아닙니까? 뭐 언론을 통해서도 뭐 얘기하고 이게 이제 많이 나왔던 건데 이것이 이제 성폭력 특별법의 처벌에서 처벌이 무겁게 된다는 게 이제 밝혀지게 되면 아무래도 그런 행위들이 이제 근절이 되겠죠.
음. 네네. 네. 아.
그다음에 성폭력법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학교나 직장에서 이 가르쳐 주거든요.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네네. 그렇죠.
그때 교과 내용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스스로 아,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을 자제하게 되겠죠.
아. 네. 아, 네.
그래서 이것이 단순히 뭐 누구를 처벌하기 위해서 뭐 이거 법을 보강했다 이런 차원보다는 사실 이걸 늠으로 해서 교육이 되고 그를 통해서 예방이 되는 그런, 그런 어떤 좀, 좀 건전한 사회 체계를 만들 수 있죠.
음. 네네. 음. 네. 네. 그렇군요. 교육 내용에 들어가고 이제 앞으로 근절될 수 있게 자, 우리 이성만 의원께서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하셨습니다.
예. 예. 특별법, 예. 예.
<laughs> 자, 이 내용 이제 들어봤고요.
<laughs> 예.
어, 또 국토부의 도시재생과 또 경인선 철도시설의 효율적인 연계 방안 타당성 조사가 어, 지금 뭐 조사 중입니까? 십이월에 완료된다고 하는데.
용, 그렇죠. 용역 중이고 십이월 말에 그 완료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경인 전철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 예, 저 하인천으로부터 저 부평역 거쳐서 저 구로 거쳐서 서울역으로 가는 옛날 우리 경인전철 일 호선, 이제 그것이 지하화되는 것입니다.
예. 네. 네네.
이, 어, 지하화를 시켜, 시키게 되면 지상에 상부 공간이 생기지 않습니까?
지하화, 네. 그렇죠.
그 상부 공간을 좀 사업성이 있는지 좀 현황 조사도 하고, 만약 개발한다면 어떤 식으로 개발하기 좋은 건지, 또 지하로 둔다 그러면 대체 비용은 얼마나 들 건지, 이거에 대한 분석을 하는 그런 용역입니다.
네. 음. 네. 네.
사실 경인전철 지하화는 오래전부터 회자됐던 내용이고 인천 시민들의 숙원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예전에 이제 부천시도 이제 그런 똑같은 그런, 그런 고통을 겪고 있어서 부천시 등과 함께 해서 예전에 한번 용역을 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용역을 해보니까 사업성이 안 나와요.
아하, 네.
사업성이 뭐 영 점 오삼하고 영 점 팔육, 그러니까 비용 대비 투자 효율이 한 오십삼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아이고. 그게 일 이상이 되어야 경제성이 있는 거죠?
그, 그렇죠. 일 이상이니까 백 퍼센트 이상이 돼야 이제 경제성이 되는데, 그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지금 경인전철이 현재 복복선화돼 있지 않습니까?
네, 영 점 오. 아. 네네. 네.
복복선화되는 걸 전체로 지하화하려다 보니까 지하화에 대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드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최근에 와서 지티엑스 비노선이 이제 공사 중에 지금 설계 중에 있어요.
어. 네.
그래서 그 빠르면 올해 말, 그리고 아니면 내년 초에 착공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지티엑스 비노선이 지금 있는 경인전철 일 호선과 거의 흡사합니다.
네. 어, 노선이요?
예, 노선 자체가.
네. 네.
그것도 뭐 좀 부평 지나고 그다음에 부천 지나고 구로 지나고 서울역으로 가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이게 굉장히 유사해서 어떻게 보면 경인전철 복복선의 일부를 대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경, 그 지하화를 할 때 경인전철 복복선으로 지하화하는 게 아니라 그 복선으로 지하화하게 되면 지하화하는 비용이 훨씬 적게 들 것으로 예측이 돼서, 그래서 국토부에서 다시 용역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어. 네. 아.
그래서 이게 백 퍼센트 이상이 되면 그때는 이제 사업성이 있다고 보고, 보고 이, 이 경인전철 지하화가 어떻게 보면 획기적인 전환점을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의원님 잘 아시겠지만 저희 사십오 분 교통정보 잠깐 듣고 <laughs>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laughs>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전주읍 사거리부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선경 통신원 전해주세요.
예, 남동대로가 산업단지에서 길병원 쪽으로 나오는 차량들이 평소보다는 두 배 정도는 더 많아 보입니다.
범말 사거리에서 공단 입구 쪽으로도 차량들이 밀려 있지만 남동 고가교 넘어서도 전재울까지 거의 속도를 못 내고 있고요. 이 구간을 지나서도 길병원까지 차 간격이 좁혀 있다는 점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호구포로에서는 남천동에서 작은골 쪽으로 여느 때보다는 조금 교통량이 적어 보이기는 하는데요. 선수촌에서 작은골까지 신호 세 번 이상은 필요해 보이고요. 계속해서 모래마을 쪽으로 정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원대로가 선학동에서 문학경기장 정문 구간으로 지체가 되고 있고요. 관성 고가교 진입하면서 승기 사거리까지도 가다서기를 계속해서 반복되는 가운데 퇴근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소홀로가 선수촌 사거리에서 전재울 사거리 양방향 신호 한 번이 조금 부족하게 이동을 하고 있지만 학익동으로 넘어가는 차량들은 전재울 사거리 조금 지난 지점부터 교통공원까지 조금은 더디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재울 사거리에서 교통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신촌 사거리는 어떻습니까? 허운통신원.
네, 경원대로가 굴다리 오거리에서 부평역 사거리나 더다가 부평공원 사거리 쪽으로 더디게 이동하고 이로 신촌 사거리 방향으로 신호 한 번이 부족합니다. 반대로 여름을 사거리에서 신촌 사거리와 계속해서 부평공원 사거리까지 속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마산로는 부평 사거리에서 신촌 사거리 방향으로 신호 두 번 정도 필요하며 이에 따라 원적 사거리까지 신호 한 번에 통과하고 반대 방향은 청수 사거리에서 청천 사거리와 이에 따라 백마산 사거리 쪽으로 구항구간에서 더딘 진행됩니다. 원전로가 건지 사거리에서 원적 사거리 쪽으로 차량거리 접해서 제어도 못 내며 반대로 산곡 입구 삼거리에서 부평전화국 사거리 방향으로 신호 두 번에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촌 사거리에서 교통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십오 분 교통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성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의원님.
예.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아, 부평구민들의 오랜 숙원이기도 했던 경인전철 지하화 이야기 나누고 있었는데 지금 그럼 앞으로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이제 부평 구민만이 아니라 인천 시민 전체 사실은 숙원 사항입니다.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용역 결과 이게 비씨 값이 일 이상 나와서 사업성이 있다고 한다면 그때부터 이제 획기적인 이제 전환점이 되겠죠.
음. 네.
그래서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구체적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이제 기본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로 들이, 좀 돌입을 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예.
그리고 또 인천시 입장에서는 이게 지하화되니까 상부 공간을 어떻게 이용할지 그런 이용 공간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되고 또 그동안 단절되었던 남과 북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연결해서 인천의 도시계획을 획기적으로 바꿀지 이런 고민을 좀 해야 될 그럴 단계에 돌입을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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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간단하게 거기는 좀 간단한데 이천십 년도에 그 경의선 가좌역과 그 효창공원역 그 부분을 지하화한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음. 예.
그래서 그 경의선 숲길이라는 것을 만들고 공원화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제 길쭉하게 이제 어, 경의선을 갖다가 지하화하다 보니까 길쭉하게 이제 거기를 숲, 숲길을 만들고 공원화했는데 사실은 주변의 상권 개발이 엄청이 많이 됐고 또 집가 상승도 엄청나게 많이 이루어졌고 어떻게 보면 서울도 동쪽 중심, 강남 중심으로 개발되어 있던 것이 서부 쪽에 일부 개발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준 게 사실입니다.
음. 예. 아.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사례들을 검토해서 인천시의 남북으로 갈라진 문제를 연결해서 획기적으로 지금 낙후되어 있는 구도심을 재생화하고 발전되는 인천시의 모델을 만들 필요가 있고요.
네. 음. 네.
그 가운데서 부평의 문제는 저도 심각한 고민을 하면서 미래 백 년을 내다보는 그런 부평 미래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네. 와, 그래요. 그럼 십이월에 이제 조사 결과 나오면 행복한 또 고민이 시작되네요.
그렇죠.
상보 공간을 어떻게 꾸밀 것인가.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게 이제 비씨값이 일 이상 나올 걸로 예상이 돼요.
아, 그래요?
과거에. 왜냐하면 복복선으로 할 경우에 들어가는 투입 비용이 한 팔 조 정도 되는데 복선으로 할 경우는 삼 조밖에 안 들어요.
음. 네.
그러니까 반절밖에 안 됩니다.
아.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오십오 퍼센트 내지 팔십오 퍼센트의 효율이니까 최소 백십 퍼센트의 효율은 나올 거로 보-, 보여지거든요.
네. 음.
그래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 같고 또 내년에는 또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저희 대선 과정에서 관련된 그 지하와 관련된 수많은 수도권 인구가 있기 때문에 저는 대선 공약에 좀 확실히 늘 생각이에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많은 우리 그 우리 서-, 인천, 부천 또 역곡 이쪽에 산 주민들이 좀 기대감을 갖게 만들고요.
음. 네.
또 그를 통해서 현실적으로 경인 복복선 지하화가, 경인, 경인선 지하화가 현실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네. 네. 어, 이제 추석이 한 달도 안 남은 상태인데요.
네.
국회에서 코로나 때문에 힘든 전통시장이나 또 상점가 활성화를 위해서 토론회도 개최하셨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떤 대안들이 논의가 됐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논의할 때는 이제 저희가 그 손실보상법을 우리 소상공인 지원에 관한 특별법 중에서 이런 행정명령 등을 통해서 집합, 집합금지나 또는 영업 제한을 두었을 때 그 영업 손실이 발생하면 손실된 것을 보상해 주도록 저희가 법을 개정을 했어요.
예. 네. 네. 네.
그래서 칠월 칠일 이후부터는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손실이 본 부분에 대해서는 일정 비율을 감안해서 우리 손실을 보상하도록 만들었고요.
음. 네.
이것은 현실화적으로 법적으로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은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시행령을 만드는 다-, 단계에서 어느 정도의 손실 보상이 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드는지 거기에 좀 역점을 두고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손실 보상과 상관없이 실질적으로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자금 흐름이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매출이 줄으니까.
네, 네.
그래서 초저금리 좀 대출을 해줘야겠다.
음.
그래서 저희 이번 추경에도 일조의 예산을 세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자영업 부분들이 좀 일시적으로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 겪고 있을 때 그, 그 어려움을 겪어 나갈 수 있도록 초저금리 대출을 좀 국가가 보증을 서서 대출해주는 방법으로 현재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외에도 좀 우리 소상공인 분들이 좀 어려움이 있고 그러면은 좀 열, 뭐 저한테든 또는 우리, 응?
알겠습니다. 네네. 네. 네.
좀 관공서든 좀 많이 연락을 해주시면 여러 가지 지원 서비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경인교통방송에 달리는 라디오에 또 출연해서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나눠주셨는데 마무리할 시간이 돼서요, 의원님.
예. <laughs>
<laughs> 자, 우리 또 듣고 계신 인천 시민분들 또 경인교통방송 애청자분들 위해서 예, 끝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사회는 이제 계속적으로 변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상당히 좀 비전이 있습니다.
네.
우리 칠월달 수출액도 전년도 대비 뭐 삼십 퍼센트 이상 늘은 데다가 역대 월간 수출액이 최고로, 최고로 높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예상컨대 내년에는 또 일본의 수출 규모를 뛰어넘는 좀 한국의 위대한 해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네. 네. 어, 예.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는 잘 선진국의 흐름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소상공인 문제라든지 각종 지역의 어려운 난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네.
이럴 때 같이 좀 의견을 나누고 같이 지혜를 모은다면 지금 우리 경제가 잘 나가듯이 우리의 대한민국의 미래도 또 우리 인천의 미래, 부평의 미래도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